달로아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달로입니다. 오늘 제가 해볼 컨텐츠는요, 따릉님과 함께하는 스카이워즈 팀전 시간입니다. 예, 옆에 아니라 제 몸에는 따릉님이 잠들어 있습니다. 내 뱃속에 흑염룡이 깨어날 것 같아. 으악.
안녕하세요, 나름입니다.
<laughs> 이러네. <laughs> 자, 그러면은 긴 말 끌 필요 없이 바로 한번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Let's go! 자, 시작을 했습니다. 옆에는 따릉님이 있고요.
예, 저예요. 왜요?
따릉님이 언제부터 제 흑염룡, 뭐야 이거? 흑염룡이었죠?
흑염룡이요?
네. 아니 흑다룡이었죠?
저의 오른손에 예? 예? 뭔 소리죠 그건 또?
언제부터 흑다룡이었죠?
어디로 가죠? 먼저 가셨네. 아주 그냥 무지성 돌진인가 저게 바로?
흑흑. 무지성 돌진이라뇨. 나는 계획이 다 있다고. 근데 가장 좋은 계획은 무계획이야.
걔 그런 게 있나? 뭐지?
로 튀어! 뛰어! 뛰어!
인디 중이야! 아, 앞에 한 명! 저 맛있는 사람 고기를
조금 봐라. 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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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금 두고 금.
옆에 왼쪽! 왼쪽!
죽어라! 너도!
죽었어. 디디디! 어어어어.
죽으세요.
내가 나 죽으라고?
안돼, 죽었다. 제가 아무리 생각해도 저는 따릉님하고 맞지 않는 것 같습니다. 우리는 싸워야 해. 우린 전쟁만이 우리에게 남아있어.
<laughs>
<laughs>
그게 맞나?
아, 맞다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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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아, 까비. 이제 곧 종족전쟁이 올라올 거거든요. 아마도?
아!
고기가 됐네. <laughs>
이 기회를 종족전쟁에 복수하겠습니다.
뒤통수를 치겠다 이 소린가.
아, 그건 아니죠.
우리 종족전쟁에서 한 팀 일세만. 오, 뭐야 얘.
별로 방금 죽을 뻔했죠?
이키마셔.
그 와중에 클러치하는 클라스 보소. 쟤 왜 죽었지?
날라가 버려.
펠플레이스 펠, 아, 참, 셀플레이스, 아이, 아이, 아이.
죽어 그냥.
아, 말이 꼬여.
아니, 술 드셨어요 혹시?
아, 추워가지고.
맨날 춥대 저 양반은.
아, 너무 추워.
아, 너무 추워요.
<laughs>
뭐야 놈이야. 너 나니?
쟤는 정크랫이야.
아하! 아주 야무지야.
오케이, 놈. 오케이,
자, 이상으로 달로였고요. 제 몸속에 있는 거는 따릉님이고 위치가 바뀌었죠. 오프닝 장소랑. 아, 네, 아, 내 심장을 파먹고 있어. <laughs> 나와라 흑염룡.
아, 제가 같이 있어서 이긴 거예요, 이거.
이렇네. 아무튼 따릉님이 춥다 해서 옮겼고요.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또 보죠. 안녕.
아이.